이천이십일 년 각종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신생 맛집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육즙 콸콸 진한 불향으로 여러분의 코를 훔쳐갈 일본식 숯불 함박스테이크집에 다녀와 봤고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이십일 년 꼭 맛보셔야 할 맛집 삼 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눈으로 먹는 맛집 냠냠식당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 맛집 인플루언서 사이에서 한 번쯤 가봤으면 좋겠다라고 소문난 논현동에 위치한 탄광에 다녀와 봤습니다. 일본식 함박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여행도 못 가는 요즘 혓바닥이라도 여행을 다녀온 느낌을 내고 싶어지더라고요. <laughs> 실내는 디귿자 모양의 테이블에 열다섯 분 정도 앉을 수 있는 크기였고 가운데에서 셰프님께서 열심히 함박을 만들고 또 조리까지 하고 계셨어요. 불이 저렇게 강한데 연기와 냄새가 잘 안 나더라고요. 테이블 앞에는 고기가 금세 식지 않도록 화로에 은은하게 불이 있어 언제든 따뜻한 함박을 먹을 수 있도록 하셨고요. 테이블 앞에 함박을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적혀 있어요. 오늘 한번 이대로 먹어볼게요. 세팅은 비교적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간무와 단무지, 양배추절임과 따뜻한 밥과 미소장국을 기본 상차림으로 구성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더욱 일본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함박 세 알이 나오는 정식 코스로 주문해 보았고요. 잘 다져진 함박에 불향도 엄청나고 뭔가 옹골차 보이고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가만히 올려만 두어도 고기 사이사이에서 육즙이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봐야겠어! 이렇게 말하듯이 진짜 육즙이 넘쳐 흐릅니다. <laughs> 보는 맛도 상당해서 얼마나 좋은 원육을 사용하시는지 완성된 함박을 보는 것만으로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냥 함박을 보았을 때 엄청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젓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니 푹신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속은 붉은기와 육즙이 가득한 모습에 벌써 하, 군침이 싹 도는데요. <laughs> 맛있게 먹는 첫 번째 방법, 후추를 뿌려서 맛보겠습니다. 후추를 뿌리니까 고기의 거친 느낌과 육즙, 그리고 후추의 짠맛이 인상 깊은 맛을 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간무에 폰즈 소스를 부어서 먹어보죠. 한가득 집어서 함박에 올려 먹어보니 오, 어, 이것도 괜찮았어요. 아무래도 생고기이다 보니 먹다 보면 지루한데 새콤하니까 이거 참 좋네요. 그리고 모닝빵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엥? 웬 빵? 하실 텐데 이건 저의 팁인데요. 우선 함박에 치즈를 추가합니다. 띠뜨는 한 장만 추가하시고 모닝빵 위에 치즈를 추가한 함박을 올려주시면 바로 띠뜨버거가 완성되는 거죠. 치즈가 고기 위를 꽉 감싸고 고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 모닝빵에 버터향까지 너무나 완벽한 조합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전에 먹었던 패티앤 베지스 햄버거가 생각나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같이 나온 소스에 찍어서 먹어보세요.
치즈의 느끼함과 소스의 요거트 맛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새콤하니까 입맛이 싹 도네요. 마지막으로 온센 타마고, 일명 온천 계란에 먹는 법인데요. 저는 함박을 다 먹었으니까 그냥 밥 위에 타레 소스만 부어서 먹을게요. 마치 텐동집에 가면 밥 위에 뿌린 간장 맛이 날 것 같은데요. 밥 위에 조심스럽게 계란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본인 입맛에 맞게 타레 소스를 부어주세요. 아, 좀 많이 넣은 것 같지만 <laughs> 마지막으로 계란을 싹 갈라서 흘러넘치는 노른자와 함께 쓱쓱 비벼가지고 한입 하면, 아, 짜네요. 아, 너무, 너무, 너무 많이 부었어요. <laughs> 온센 텐동집처럼 단맛이 나는 소스라고 생각을 했나봐요. 아, 이건 저의 실수네요. 아, 너무 짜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함박스테이크 맛집 탄광에 다녀왔습니다. 맛있게 보셨나요? 여행도 못 가는 요즘 일본에서 먹었던 느낌을 여기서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고기의 질도 좋고 함박의 맛도 아주 좋았어요. 영상에서는 담아내지 못했지만 네 가지 소스를 이용해서 드셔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아요. 영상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 맛있는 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